이쯤 되면 몰락이라는 말이 지나치지 않다. 부상자가 잇따른다 해도 팀의 무기력함은 너무도 뚜렷하다. 시즌 전 길강으로 꼽혔던 디펜딩 챔피언 기아 타이거즈의 2025 시즌이 결국 실망과 좌절로 흘러가고 있다. 기아는 지난 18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2025 신한 솔뱅크 KBO리그 한화 이글스와의 홈경기에서 3-4로 패배했다. 16일부터 18일까지 홈 3연전을 내리진 기아는 최근 4연패 늪에 빠지며 시즌 성적이 61승 3무 69패가 됐다. 승패 마진은 어느새 8분까지 내려갔고 5위 KT 위즈 66승 3무 66패 와는 4게임 차로 벌어졌다. 아직 10경기가 남아있어 수치상 5위 가능성이 사라진 건 아니지만 현실적으론 확률이 극히 낮아졌다. 남은 경기에서 거의 전승에 가까운 반등을 만들어내야 하고 동시에 KT뿐 아니라 6위 롯데 자이언츠와 7위 NC 다이노스까지 동반 부진해야 5위 희망이 생기기 때문이다. 더구나 기아는 에이스 제임스 네일마저 팔꿈치 염증으로 시즌을 조기 종료했다. 올 시즌 마운드를 가장 든든히 지켜온 네일의 이탈은 1승이 간절한 기아에 치명적일 수밖에 없다. 기아는 올 시즌 불운이라 불러도 될 만큼 부상이 잦았다. 지난해 최우수 선수 MVP 김도영을 비롯해 김선빈, 나성범, 곽도규, 황동하, 윤영철 등이 장기간 전력에서 빠졌다. 그러나 부상 탓만으로 기아의 올 시즌을 설명하기엔 부족하다. 긴 레이스를 치르다 보면 주전 선수의 이탈은 불가피하고 10개 구단 가운데 이런 상황을 겪지 않는 팀은 없다. 기아는 통합 우승을 차지했던 지난 시즌에도 외국인 에이스로 낙점했던 윌 크로우를 비롯해 나성범, 윤영철, 이의리 등이 부상으로 빠졌지만 위기를 넘어서며 정상에 올랐다. 당시 올 시즌 전반기를 마무리했을 때도 기아는 4위를 지키고 있었다. 김호령, 오선우, 고종욱, 김석환 등 백업 선수들이 골고루 활약한 덕분이었고 잇몸 야구라는 평가까지 따라붙었다. 하지만 주전들이 차례로 복귀한 후반기 들어서는 오히려 급격한 하락세를 겪었다. 현재까지 후반기 성적은 16승 1무 29패 0.356로 꼴찌가 유력한 키움 0.413 이나 부진한 롯데 0.395 보다도 승률이 크게 떨어진다. 팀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무너져 선수단 전체가 힘없이 경기에 임하는 모습이 가장 큰 이유로 지목된다.
NC와의 트레이드, 최원준, 이호성 좌우상 방향 화살표 김시훈, 한재승, 정현창, 도 성과 없이 끝났고 마무리 투수 정해영의 부진으로 인한 연속 블론세이브, 신인 지명권을 내주고 영입한 필승조 조상우까지 흔들리며 팀 전체 기류가 가라앉을 수밖에 없었다. 지난 시즌 형님 리더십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던 이범호 기아 감독 역시 최근 들어 어두운 표정을 짓는 일이 잦아졌다. 경기 도중 더그아웃에서 선수와 코치를 직접 나무라는 장면도 종종 포착된다. 18일 한화전은 이런 흐름을 고스란히 보여줬다. 3회까지 안정적으로 던지던 아담 올러가 4회 노시환에게 솔로포를 맞자 이범호 감독이 포수 한준수와 이해창 배터리 코치를 불러 질책하는 장면이 연출됐다. 이후 기아 타선이 역전을 일궜지만 8회 등판한 전상현이 무너지며 재역전을 허용했다. 9회 오선우가 솔로 홈런을 터뜨렸으나 결국 한 점 차로 패하며 홈 3연전 스윕패와 함께 4연패 늪에 빠졌다. 시작 전 안팎의 기대가 컸던 만큼 실망감은 더욱 깊었고 내부적으로 충격도 크게 다가온 것으로 풀이된다. 흐름이 꼬일 때 내린 선택과 결단이 번번이 실패로 이어지며 팀은 침체된 분위기와 무기력한 경기력 속으로 빠져들었다. 1982년 창단 이후 전년도 한국 시리즈 우승팀이 8위 이하 성적을 기록한 건 단 한 번뿐이었다. 1995년 통합 우승팀 OB베어스, 현 두산, 가 이듬해 최하위, 8위로 추락한 사례가 유일했다. 기아는 그 불명예의 두 번째 사례에 점점 다가서고 있다. 10개 구단 체제에서의 8위는 의미가 다를 수 있으나 시즌 전 압도적 1강으로 꼽히던 팀이 가을 야구조차 못 갔다는 점에서 몰락이란 평가에선 크게 다르지 않다.